성장을 꿈꾸는 우리 아이들을 위한 가장 완벽한 여름방학. 얼마 남지 않은 여름방학, 부모님들이 아이들과의 여름여행 계획을 세울 때 어떤 것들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조사하기 위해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. 과연 아이들과의 여름여행 계획 어떤 것들이 중요할까요? 지금부터 저랑 함께 알아보러 가보실까요? 아이와 함께 떠나는 여름 여행에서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어떤 부분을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세요? 우리 부모님은 어떤 부분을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? 이 네 가지 부분 중에 혹시
생각은 유익한 학습 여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실제로 가는 건 경제적인 게 좀
네.
여름에는 휴가가 있더라도 조금 아껴서
저는 즐겁게 놀 수 있는 여행.
그래도 아이들을 위해서 한 계획이기 때문에
네.
아이들이 제일 신나게 놀 수 있는 여행을.
놀 수 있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제
초등학생이라서 학습에 좀 도움이 되는 거 위주로.
저는 아이에게 도움되는 유익한 여행.
왜냐면 애들이 여행 갔다 와서 친구들끼리 자랑도 하고 여기 갔다 왔다 이렇게 얘기하려면은 좀 hot place를 갔다 와야 되지 않을까.
그럼 만약에 경제적이면서도 좀 즐거우면서도 유익하면서 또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여행지, 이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여행지가 있다라고 하면 가실 의향 있으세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경제적이면서 즐겁고 유익하면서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아이들을 위한 여행. 디지털 새싹은 민관학이 협력하여 초중고 학생들에게 소프트웨어 AI를 체험하고 디지털 역량을 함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무료 교육 프로그램으로 교육부 17개 시도교육청, 한국과학창의재단이 함께합니다.